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아주 몸값이 거한 아이들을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두 개의 몰게인금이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요. 쌍둥이 같아요. 쌍둥이. 얘랑 얘랑. 근데 요렇게 보시면 둘 다 예쁘지만 확연히 요 아이가 예쁘죠. 자, 그래서 요 예쁜 아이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어쩜 요렇게 금이 예쁠 수가 있을까요? 그래서 다들 몰게인, 몰게인 하시나 봐요. 자, 요렇게 예쁜 아이. 자, 입장 뒤에도 금이 예쁘고요. 이렇게 앞으로 봐도 예쁘고 뒤로 봐도 예쁘고. 자, 요렇게 예쁜 몰게인 금입니다. 사이즈 요렇게 보시면 요 아이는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의 아주 큼지막한 아이. 자, 가을에 적심하면 여기서 자구가 아마 보글보글 많이 올라오겠죠. 자, 칠십구 번. 자, 요렇게 예쁜 몰게인금. 자, 올려드립니다. 자, 오늘은 요 아이 팔십 번입니다. 루비 마리아 금인데요. 와, 요 아이는 정말 보시면 여기에서는 요렇게 뾰족뾰족 정말 다른 얼굴의 루비 마리아 금 같죠. 속 입장은. 근데 요 아이가 요렇게 자라면 자, 요렇게 동글동글 환엽을 띄면서 요렇게 예뻐진답니다. 그래서 루비 마리아 금이 자, 인기도 많고 몸값도 요 아이가 아주 거한 것 같아요. 자, 요 아이도 이제 가을 되면 바로 적심해서 자, 보글이 보글보글 받을 수 있는 크기 딱 보면 모주급이죠. 모주급 팔 점 오 센티미터에 요렇게 입장수도 많은 요 모주급 루비 마리아 금입니다. 자, 이렇게 멋진 아이. 음, 멋있습니다. 요 아이. 자, 콩마리아 금 철화 대품인데요. 와, 이렇게 예쁠 수가 있을까요? 자, 금이 완벽하게 입장 전체로 해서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철화 엮임도 이렇게 아주 짱짱하게 잘 되고 있고, 이렇게 무엇보다 튼튼하게 촘촘하게 이렇게 자, 엮여져 있습니다. 자, 사이즈는요, 요 아이 가로 사이즈 보시면 십 센티미터고요. 철화 엮임 사이즈도 보시면 네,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자, 이렇게 예쁜 콩마리아금 철화 요 아이 대품입니다. 자, 요거는 먼디백금. 자, 먼디백금입니다. 먼디백금. 이렇게 잎장 전체에 이렇게 백금으로 하얗게 자, 금이 들어오는 요 먼디백금 철화. 이렇게 해서 요 아이 사이즈 보시면 팔 센티미터고요. 자, 요렇게 충수도 있는 먼디백금 철화입니다. 자, 팔십삼 번 요 아이는 우와, 보석 마리아금 철화입니다. 자, 다육이에서의 보석. 자, 보석처럼 요렇게 반짝반짝 금이 빛나는 요 보석 마리아금 철화. 요렇게 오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핑크핑크합니다. 요렇게. 야, 이쁘지요? 보석 같죠? 요 보석 같은 요 보석 마리아금 철화. 자, 가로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고요. 철화 엮임 사이즈 보시면 사 센티미터입니다. 자, 오늘 보석 마리아금 요렇게 보시고요. 자, 요 아이 팔십사 번. 이쁘죠? 골드 다이아몬드입니다. 아우, 이름도 예뻐요. 이름도. 자, 이름도 예쁘고 수형도 예쁘고 아주 통통하게 금이 예쁘게 발현되고 있는 요 아이. 자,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는 오 센티미터입니다. 자, 요렇게 예쁜 아이. 수형도 참 예쁘죠? 팔십사 번 골드 다이아몬드입니다. 자, 팔십오 번 마지막 요 아이는 순수 마리아 금입니다. 자, 요렇게 요 아이도 금이 깨끗하게 요렇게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전체 항공샷이고요. 사이즈를 보시면 요 아이는 십 센티미터. 자, 팔십오 번 순수 마리아 금입니다. 자, 오늘은 요렇게 순수 마리아 금, 어우, 예쁩니다. 몰게인. 자, 루비 해서 예쁜 아이들. 요 아이는 올려주지 않았는데 요 마릴린도 예쁘고요. 자, 요 아이는 요렇게. 자, 요 아이도 있고요. 요 아이도 있고. 자, 예쁜 다육이 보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